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 그리고 오늘 월요일 매매 잘 진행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지금 현재 무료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오늘 수익 많이 내셨을 거예요. 그죠? 오늘 수익 이렇게 우리 공부한 것들 계속해서 수익을 좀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쪽 방에 오신 분들은 뭐 함께 매매하고 계시겠지만 아직 입장을 못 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쪽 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체크포인트 몇 가지 좀 살펴보고 나서 말씀을 드릴게요. 올릭스, 우리 계속 제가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지금요 오늘 또 <laughs> 좀 아까 상한가를 또 가버렸어요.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체크포인트예요. 여러분, 유리기판 관련주 꾸준하게 관심 가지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유리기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유리기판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러니까 혹여라도 아직 내 포트에 나는 유리기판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성하셔야 되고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두 종목 정도는 들고 있으셔야 됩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들 꾸준한 관심 다시 한번 꼭 가지시기 바라고, 이 방에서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유리기판 관련주들도 현재 뭐 한 18% 정도 현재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은 꼭 포트에다 꼭 넣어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삼전에서 이쪽으로 사업을 진출을 하겠다라고 하는 로드맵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으실 거예요. 꼭 확인하셔서 가지고 계시기를 바라고요. 자, 재건주. 얘는요, 여러분, 상승이 얘는 아예 그냥 결정이 된 거 아닙니까? 에? 불 보듯이 뻔한 거 아닌가요? 아니, 젤렌스키가요, 여러분. 젤렌스키라니까 좀 그러네. 아무래도 한 나라의 뭐, 예, 대통령이니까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어요? 어? 야, 나 평화를 위해서는 협상 테이블에 앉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푸틴이 나한테 친절하지 않을 것도 알고 있다. 꼬랑지 살짝 내린 겁니다. 이거요, 여러분. 조만간에 이슈 터지면은요, 엄청나게 크게 갈 겁니다. 재건 관련주. 그죠? 이 재건 관련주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공략하고 있는 종목이 있죠. 공략 중인 종목이 있어요. 한 종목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는 수익 실현했고 지금 현재 신규로 들어가 있는 종목 하나 있죠. 이거 여러분들 크게 갈 거니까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FDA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치료제 하나 있죠?
이게요, 여러분, 췌장암 아시죠? 췌장암. 췌장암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이거든요. 췌장암은요, 여러분 되게 무서운 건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담관이 이렇게 있으면요, 요 사이를 담관이라고 합니다. 요 사이를. 그리고 여기에 담낭이 이렇게 있어요. 이 담낭에서 쓸개즙을 내보내죠. 이 하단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요게 이제 췌장이에요. 췌장. 얘가 이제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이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종목. 얘는요, 뭐 단기 트레이딩으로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신약 승인 지금 떨어지게 되면은 얘는 못 잡아요. 못 사요. 못 사. 사고 싶어도 못 살 겁니다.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 왜? 이거 치료제가 엄청나거든요. 이거 걸렸다 하면은 생존율이 불과 몇 프로 안 됩니다. 요거 지금 아주 기가 막히게 추세 만들어 놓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 놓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이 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종목들 나도 같이 참여하고 싶다. 무료예요, 무료. 여러분들한테 뭐 단돈 10원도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요 번호로 이렇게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보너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종목 한번 살펴보고요. 매매기법까지. 이 매매기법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당시에 오픈하지 않았던 거예요. 유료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거 돈 받고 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이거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종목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올릭스 가지고 왔어요. 올릭스. 이거 올릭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 빠진다라고 여러분 쫄지 마세요. 왜 이렇게 쫄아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얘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왜? 얘 무슨 종목인데요? 비만 치료제 OLX인가? OLX였죠? OLX 702. 그죠? 얘가 호주에서 임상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그죠? 항비만이 확인이 되었다. 그리고 어쨌든 간 일상에서 기대 이상의 수치를 결과값을 뽑아내었다. 최대 내약 용량 MTD라고 합니다. 이것까지도 확인이 되었던 종목이 올릭스예요. 자, 그런데 이 이슈는요, 여러분, 이 이슈는 이미 얘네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뭐 어찌 되었던지 간에 한 번 정도는 이슈로 나올 수 있을 만한 소재였어요. 그런데 자리를요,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거요. 아니 여기에서 들어온 물량, 이 물량이 과연 여기서 해먹고 나갔을 것이냐. 어? 해먹고 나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 저점을 어떻게 지켜냈을까? 근데 여기서 눌러버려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와 있던 물량들 다 도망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도망나가질 않았죠. 그죠? 그러면 이거 뭐라고 봐야 된다 그랬어요? 매집이라고 본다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얘가 여기에서 만약에 도망을 나갔으면요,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죠. 자, 차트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바뀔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흘러내렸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흘러내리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들고 있다라는 얘기고, 얘네들이 이렇게 상승을 시키면서 거래량이 동반됐다라고 하는 것은 추가적으로 이 자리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집을 하고 나서 여기서도 매집한 거죠. 매집하고 나서는 눌림이 발생한다. 눌림 발생한다. 그죠? 그랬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얘네들이 해먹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와 있던 물량, 여기에 들어와 있던 물량들이 여기서 다 튀어나왔어야 되는데 나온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다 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요, 여러분, 얘네들이 1년 동안에 이 종목을 기관, 그죠? 외인, 또 개인 큰손 형님들, 얘네들이 이제 사거니 팔거니 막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1년 동안의 평균가가 얼마 정도가 나오냐면 19,000원 정도가 나와요. 19,000원. 그러면 어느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잖아요. 요 라인. 여기 19,000원. 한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요 정도. 여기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여기가 얘네들 평균가라고. 그죠? 그러면은 이제 19,000원에서 26,000원 보냈어요. 여기서 끝날까요? 더 갑니다. 더 갈 거예요. 분명하게 기회가 다시 오고, 이때 제가 여러분 이거 세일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담아놓으세요. 담아놓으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제 말 듣고서 이 방에서 함께 진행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거 보너스 종목으로도 보내드렸었던 종목이에요. 올릭스는. 근데 이제 20%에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점상으로 가버렸어. 자, 내일이요 여러분. 자, 오늘 상 갔죠? 내일 만약에 오늘 점상 자, 상한가 다음에 점상, 삼연상 때 꼬리 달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T자 모양의 꼬리가 달리는데 얘는 지금 요때 상한가가 아니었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2연상 이후에 3연상 때 꼬리가 달릴 수도 있는 종목이긴 한데 내일 얘가 눌려서 시작을 한다. 만약에 이렇게 눌려서 시작을 한다. 이렇게 점상 자리는 요 자리예요. 요 자리를 얘가 잡아먹잖아요. 음봉으로. 그러면 다시 한번 진입할 타이밍이 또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보세요. 맨 처음에 상한가가 먼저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죠. 그러면 그 다음에 점상이 가죠. 그럼 세 번째 삼연상 자리에서 요렇게 T자 모양, 즉 아래 꼬리를 주게 되면은 진입할 타이밍이 잡히는데 요 상한가가 요날 나오지를 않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지금 점상이 하나 나오고 이건 세력 매매 기법이에요. 얘네들이 만약에 내일 점상을 보낸다라고 하면 3연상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내일 점상으로 가면. 근데 만약에 내일 점상이 안 가고 여기에서 윗꼬리를 주거나 아랫꼬리를 주면서 이렇게 눌리는 듯한 음봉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진입할 타이밍이 나온다고요. 아시겠죠? 그 자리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거래량 보면서 우리가 딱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이 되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그래서 제가 내일 오전에 이 뭐예요? 그 저 예상 체결가 보고서 이 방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내일 얘가 점상으로 가면은 그 다음 삼연상 자리에서 요거를 노려야 되고, 그죠? 만약에 내일 점상으로 안 가고 한 15% 이상 떠야 됩니다. 8%, 9% 뜨면 답 안 나와요. 아시겠죠? 8%, 9% 뜨면 분명히 이렇게 누를 거예요. 그러면 눌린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기준 딱 만들어 놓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만 매매하시면은 무조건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방으로 오세요. 요 방. 요 방. 아, 요 방. 여러분들 2월달 내내 매일매일 수익 중입니다. 네. 2월달 내내 매일매일 수익 중이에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이 방으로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함께 오늘도 우리 큐렉소, 그죠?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이녹스 첨단 소재 다 수익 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올릭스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번호 있죠? 요 번호로 보너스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단기 20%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린다니까요. 무료라니까요. 한 주만이라도 매수해 보세요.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아시겠죠? 요렇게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거고, 제가 매매기법 지금 알려드릴 건데, 이 매매기법이요, 여러분 진짜 제가 정말 아끼던 거거든요. 이거 정말 돈 받고 팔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큰 맘 먹고 공개하는 거고요. 조만간에 유료화 할 거예요.
유료로 판매할 겁니다. 판매 조건은 뭐예요? 95%. 승률이 안 나오면 100% 전액 환불. 이걸로 이 조건으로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유료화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해 놓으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요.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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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296-8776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PDF 파일 보내드릴 겁니다. 1번 매매기법 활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 방식으로 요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무료추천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아, 여러분 좀 올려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꼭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셔서 꼭 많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1100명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좋아요도 한 번도 안 눌러주시고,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정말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